아프리카 티비의 볼링 최강자를 가려라, 최군의 스트라이크 반갑습니다.
킹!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최군입니다. 또 여러분들께 설명해줄 두 비제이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먼저 게임 룰 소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함께 볼게요. 짜잔.
두 명이 한 팀이 되어서 이 대 이 대 이 대 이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준결승은 이제 여자분이 먼저 초구를 던지시고 그다음에 남자분이 그 스페어 처리를 하는.
네. 네.
결승은 각자 번갈아 가면서 한 프레임씩 투구를 하게 되고요.
네.
마지막 프레임 구 번, 십 번 패자팀에서 선발을 해서 이제 우승팀의 마지막 투구를 하게 됩니다.
네. 네. 선수 소개하겠습니다. K and 금화 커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K.
금화예요.
볼링 average는 어떻게 되세요, 평상시에?
한 번밖에 안 가봐서 점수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 의상은 가장 프로예요, 우리 금화님이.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박수 주세요.
아! 감전동 대표 봉준의 보미 커플이야!
파이팅! 오늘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에 뽀뽀 한번 해주세요.
어.
아, 감사합니다.
원재 and 주영스트,
비제이 원재입니다.
주영스트입니다. 파이팅!
기뉴다 and 향이.
야!
내 남자친구가 가장 사랑스러워 보일 때는 언젠가요?
아무 말도 안 할 때?
<laughs> 그러면 아무 말 없이 퇴장해주세요. 파이팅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팀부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재 주영스트 그리고 케이 금화 팀의 대결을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라이킹 투구 굴려주세요. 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요.
아!
아, 아, 하나.
빵이에요. 와, 이렇게 되면 남자친구인 K의 부담감은 올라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굴려주세요.
나를 잃었어 슬프다면
자, 오!
아, 빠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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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이렇게 되면 고작 하나를, 아! 주영스 준비되는 대로 바로 굴려주세요. 후공이지만 유리합니다. 오! 후공이지만 유리합니다. 어, 제발요. 아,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어, 자, 저거 뭐냐? 믿는다. 내 남자친구 믿는다는 거예요.
내 여자친구의 실수를 만회하는 남자친구의 투구.
그렇죠? 볼링공
어, 어, 어?
와! 일, 여섯 개.
여섯 핀. 자, ten pin 쪽으로.
자, 가는데요.
어,
자, 이번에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나... 자, 스텝, 샷.
어머, 어머.
아하!
어, three, four.
자, 이번에는 오오오오 저 오!
아, 스텝을 좋아요. 스텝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대박이에요, 대박.
금화!
이길 수 있을지.
볼링부의 자존심 원재.
샷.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저.
어, 마지막에 럭키 샷.
와, 까비. 저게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잠깐만요.
점수 차이가 동점입니다.
지금 현재 점수가 동점이에요.
동점이에요. 이러면 박빙 거의 요거 쌍박이에요.
아, 이런 박.
자, 금화 준비되는 대로 굴려주세요.
좋아요. 샷.
와!
좋아요. 이거는 잡아야 돼요. 케이님, 이건 잡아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이거. 자, 아!
자, 스페어. 아! 아니 이게 뭐죠? 일곱 개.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일곱 개.
여섯 개면 동률이 되고요.
그렇죠. 일곱 개.
결승으로 아!
아!
나가 나가 나가리!
나가리!
자, 케이금화가 결승으로 갑니다.
축하드립니다.
봉준, 보미 대 기뉴다 장희의 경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산 대전 함께 보시죠.
보시죠.
자세는 어떤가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괜찮은데요?
어, 역시나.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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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왜 이러죠? 아니, 승하나님, 도대체 비, 아, 저 좋아하고 있어요?
네.
내 여자친구의 똥은 내가 치운다.
자, 샷!
어, 아까 연,
아오!
아, 오, 마지막에
어,
오.
봉준 오늘 에이스를 자청하고 있는데요.
자, 에이스. 자, 표정이 거의 프로예요.
자, 월클인 척 갑니다.
어.
자, 오!
와, 일곱 개 역전합니다.
연습한 대로만 하시면
좋아요.
자, 자세. 자, 그런데요.
스페어.
좋아요.
아, 오른쪽.
아!
아!
내 여자친구가 가는 길을 나도 간다.
일심동체로.
자, <laughs> 최보미.
자, 자, 샷.
어?
오, 뭐야, 음소거 플레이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오! 샷. 아, 잘 치시는데요.
요, 최보미.
자, 스페어 해야 돼요.
어?
스페어 한번.
어?
자, 스페어!
스페어!
오늘의 첫 번째 플레이는 봉준의 스페어입니다.
첫 번째 스페어입니다. 여러분.
멋진 세레머니 월클인 줄.
아. 와.
와!